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 현재 시각 저녁 여덟 시 이 분 지났습니다. 어, 간단하게 오늘 크루드오일 검증 영상 한 번 더 남길까 하고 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육십 분 봉 차트 먼저 봐야 되겠죠. 조금 전에 시황정리 영상 공유 드렸는데 티에프존 우상향이에요. 삼 분봉 기준으로 매수 진입하면 좋을까? 한 번 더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아직 현재까지 제 기준으로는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나온 상황은 아니고요. 티브이 매수 신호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매수 진입의 신호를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은 지금 현재 어, 여, 여덟 시 십팔 분에 오십삼 점 칠팔 저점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보다 가격이 더 내려가야지 티브이 매수 신호도 나오게 되고 티더블유 매수 신호도 나오게 됩니다. 일단은 해당 시점이 도래하면 매수 진입 준비하면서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육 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언제서부터 제가 기다렸나요? 굉장히 한 1시간 삼십 분은 넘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티브이 혹은 티브이 매도, 매수 신호 겸 티더블유 매수 신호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이 아직 다 내려오지 않은 상태예요. 쭉 가격이 내려오고 나서 어, 양봉 보이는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내려와 주지 않고 이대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어, 하려고 해요. 근데 씨피 신호보다는 우선 티더블유, 티브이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일단 어, 기왕 기다린 김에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진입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오 분 지났습니다. 어, 사십팔 분 양봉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할 건데요. 애매한 진입 자리가 되면 더 기다려야 될지 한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 사십육 분 돼가고 있으니까요. 한 이 분 정도 남았지요. 어, 진입 여부 다시 한번 결정해서 사십팔 분 직전에 한번 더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번 더 대기하겠습니다. 애매한 정석 진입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대기하고요. 어, 티더블유 매수 신호는 나온 상황이긴 한데 한 번 더 대기하고, 어, 다시 매수 진입 시, 시점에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구 분 삼십 초 됐습니다. 음, 삼, 열 시에 양봉 가격에 매수 진입을 할게요. 육십 분봉 차트상에 매수존을 쭉 내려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 감안은 해봐야 되겠죠. 일단 손절이 되면 그 다음 진입 신호가 있으니까요. 잠시 후 양봉 보이는 가격에서 열 시에 손절 십오 틱 잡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려가 줄 거면 미리 내려가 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일단은 정석 진입 가격은, 어, 오십삼 점 칠삼이니까요. 오십삼 점 칠삼 기준으로 손절 십오 틱을 잡을 거고요. 그러면 오십삼 점 오팔이 되죠. 오십삼 점 오팔 기준으로 손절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매수 신호가 되기도 하고요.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일단은 손절을 오십삼 점 오팔 십오 틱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손절이 되면 그 다음 신호에서 또 매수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손절이 되면 손절되고 나서 그 다음 진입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육십육까지 내려왔어요. 현재 시각 열 시 삼십 분 뉴욕 증시 개장했습니다. 우선은 단타 수익 구간인 오십삼 오십사 점 공삼에 어, 단타 수익 청산을 했고요. 그렇게 되면 삼십 틱 수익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어, 지금 육십 분봉 차트를 보게 된다면 만약에 지금 현재 손절이 오십삼 점 오팔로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손절이 되게 된다면 아마도 매수존을 쭉 아래로 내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아슬아슬한 라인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오십삼 점 지금 오팔, 오구가 아니라 오십팔이었죠. 오십팔에 두지 않고 일단은 본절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티비 매도 신호가 나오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삼십 틱 수익 청산했고, 어, 티비 매도 신호가 나오거나 혹은 본절이 되는 경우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십삼 점 칠삼 제가 좀 불리한 가격으로 진입을 했는데요. 어, 이 부분이 좀 애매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진입 가격, 진입 신호에 딱 맞춰서 가격이 하락하거나 상승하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애매한 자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어, 양봉이 보였었던 오십삼 점 칠삼에 매수 진입을 했었는데요. 가장 좀 수-, 어, 유리한 진입 구간, 그리고 정석대로 한 번만 더 차분하게 기다렸다면 오십삼 점 육구 여기에서 티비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하면 더 좋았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손절되지 않고 삼십 틱 단타 수익 청산한 상태이고요. 티비 매도 신호도 한번 어, 고려를 해봐야 될 거고요. 오늘 원유 재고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본절 두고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오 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십사 점 오사면은 거의 팔십 틱인가요? 팔십 틱 수익 구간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이제 좀 청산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원유 재고 발표 할 때까지 포지션을 가지고 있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일단은, 어, 포지, 그 청산 준비를 하도록 하고요. 청산하는 시점 도래하면 다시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 분 지났습니다. 원유 재고 발표가 됐고요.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우선은 청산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잠시만요. 차트가 좀 멈춰 있는데요. 현재가 기준으로 구칠에 청산이 됐고요. 음, 원유 재고 발표가 어떻게 났는지 한번 볼까요? 삼, 삼백만 배럴 늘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백육십구만 배럴, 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소비가 있었나 봐요. 시장의 예상보다 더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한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매도 신호도 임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산을 준비를 한 거고요. 삼십삼 분에 매도 진입을 마저 할지 <laughs> 한번 결정하고 다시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음, 열한 시 삼십육 분 지났는데요. 말씀드렸던 대로 매도 진입은 하지 않고 그냥 오늘 청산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간단하게 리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티에프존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티에프존을 봤었을 때 우상향이었었고요. 제가 오늘 시황 정리 영상 공유 드리면서 마지막 부분에, 어, 삼 분봉 차트상에서 티더블유 신호를 한번 점검해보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영상을 공유 드리는 시점에서는 어, 티더블유 신호를 더 쭉 내려가는 걸 <laughs> 기다려야 됩니다. 티브이 신호가 동시 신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결국에는 티브이, 티더블유 신호가 나와 주었습니다. 조금 불리하게 좀 조급하, 저는 오늘 최대한 차분하게 진입하겠다고 했으면서도 너무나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인지 매수 진입을 할 때 조금 불리하게 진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 틱 수익 구간에서 청산 일 차로 하고, 그 다음에 원래는 백 틱 수익 청산을 하려고 했었던 건데, 어, 운 좋게도 원유 재고 발표 결과가 긍정적이었어서인지, 어, 백 몇 틱이죠? 백이십 틱 구간에서 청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두 계약 기준이라면 총 백오십 틱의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T, 어, 티에스 파동 기술로 매도 신호가 임박했기 때문에 그래서 청산을 더 서둘렀었던 건데요. 그래도 안정적으로 백오십 틱의 수익 구간을 확보하는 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은 정해진 진입 자리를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한 오늘 두 시간 가까이 기다리면서 만약에 차트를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고 빨리 수익을 내고 싶은 조급한 마음이 있었다면은 아마 저도 오늘 실수라는 걸 했었을지도 모르는데요. 다행히, 어, 티브이 신호, 티더블유 신호 조금 불리하긴 했지만, 어, 정확하게 진입 신호 기다려서 진입을 했고 백오십 틱이라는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다리면 되고요. 티브이 신호가, 티더블유 신호가, 씨피 신호가 어디에서 발생이 되는지 구체적인 진입 자리에 대한 교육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호, 그 기술들이 실제로 나한테 수익을 주는지 안 주는지 본인의 눈과 손으로 직접 검증을 하신 다음에 아, 누적 수익이 쌓이는구나, 원칙만 지키면 되네, 이런 결론에 도달하실 때쯤이 꾸준하게 실전 매매하시면서 누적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교육 신청을 원하시거나 이 기술 구체적으로 알고 싶습니다. 어떻게 누적 수익이 쌓이는지 궁금하신 분들 본인의 성함과 함께 궁금한 질문사항 정리하셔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행복한 밤 되시고요. 내일 시황 정리 영상 공유 드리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